안녕하세요, 디스튜디오의 정우입니다. 오늘 가져온 제품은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었던 웨이브케어 제품을 다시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이전에 리뷰했던 웨이브케어 여성분들을 위한 제품이었고요. 이번에 가지고 온 제품은 브이 텐이라는 모델명을 가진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남성 그리고 여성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제품입니다. 이전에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웨이브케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골반 저근이라는 코어 근육이 있는데, 그 근육이 약해지면은 몸의 균형이 깨지면서 배뇨, 배변, 성기능 저하, 요실금, 잔뇨감, 야뇨증, 절박뇨 등 여러 주요한 건강 부분에서 많이 안 좋아지면서 몸의 전체적인 균형이 깨지게 되는데, 그러한 부분을 막기 위해서 골반 저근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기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만 알피엠의 진동으로 골반 저근의 비씨 근육 그리고 피씨 근육 두 가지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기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비씨 근육 같은 경우에는 외음부 및 요도 괄약근, 그리고 피씨 근육 같은 경우에는 회음부와 항문, 괄약근을 담당하고 있고, 이 비씨 근육과 피씨 근육을 이 웨이브 케어로 특정 진동 파장을 전달시켜서 반사신경으로 자율적인 근육 운동을 시켜주는 그러한 운동기구, 운동보조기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브이 텐 모델 같은 경우에는 모터 일 단은 칠 단계의 진동 모드로 비씨 근육에 직접적인 진동을 주어서 남성의 전립근 운동이나 여성의 질수축 능력을 운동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고요. 모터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칠천 알피엠으로 항문 괄약근 운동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그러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제품을 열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은 어, 저번이랑 동일하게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제품이 들어있는 파우치가 있고요. 어, 여시게 되면은 안쪽에 제품 본체가 들어있고요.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까지거나 그런 거 걱정 없이 이렇게 패키징이 포장이 되어 있고요. 요 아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미끄럼 방지가 잘 처리되어 있어서 어디에다 두고 사용하시기에도 미끄럼 없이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본체는 옆으로 두고 안쪽에 또 들어있는 구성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충전 어댑터와 C타입으로 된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사용 조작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설명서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웨이브케어는 이런 분들께 필요합니다. 배뇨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 출산 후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 성기능 저하, 요실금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잔뇨감, 케겔운동 효과를 못 보신 분들, 야뇨증, 절박뇨, 소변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필요한 제품이라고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특허받은 목록들이 여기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사용 설명서, 제품 사용 설명서가 여기 이렇게 심플하게 잘 적혀 있고요. 그리고 품질 보증서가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효과적인 운동 패턴 조합법이 있는데, 어, 이전에 포우먼 모델보다 더욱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보니까 어깨랑 신체 통증, 안구 피로, 혈액순환, 심신 안정, 요실금, 궁관리, 고관절, 허리, 척추 여러 가지가 있고요. 요렇게 일단은 되어 있는데 이 더스트 백 같은 데에 들어있는 게 굉장히 좀 기분 좋은 패키징인 것 같아요. 요런 거 하나에도. 그리고 전면에는 웨이브케어라고 적혀 있고요. 이번에 받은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포우먼 모델과 다르게 이렇게 all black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면서 뭔가 심플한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 모서리 쪽과 이 안쪽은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이 가죽의 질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마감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게 요런 재봉선도 촘촘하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하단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옆쪽에는 지퍼가 있고 전체적으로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어떤 바닥이나 의자에 두고 사용하셔도 미끄럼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완성도가 높게 잘 되어 있어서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자, 전원을 켜시게 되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요. 아래쪽에는 온오프 버튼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 번과 모터 이 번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이고요. 쪽을 보시게 되면 강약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강약 조절 같은 경우에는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고요. 모터 일 번의 강약 조절, 그리고 이쪽은 모터 이 번의 강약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바로 위쪽에는 모드를 바꿀 수가 있는데 요번에 브이 텐 모델 같은 경우에는 모드가 일 번 모터는 일곱 가지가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이 번 모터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모터 일 번과 모터 이 번을 숫자를 맞춰서 조합을 하시면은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허리, 척추 케어를 받고 싶다 하시면 모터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일 번, 모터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삼 번을 맞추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일 번과 모터 이 번에 삼 번 요렇게 하시게 되면 허리와 척추를 케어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해서 그대로 앉아서 전원을 해주시면은 그냥 이게 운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해서 제가 이걸 촬영하면서 뭔가 설명드릴 게 없어요. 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인터페이스 자체가 굉장히 직관적으로 되어 있고 전원 on off부터 해서 강약, 세기까지 삼 단계로 굉장히 심플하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누구나 한 번씩만 버튼을 눌러 보신다면 조합 가이드를 맞춰서 사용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웨이브케어 V ten 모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이 케겔 운동이 많이 들어는 봤지만 지속적으로 꾸준히 하기가 쉽지가 않고, 또 꾸준히 한다고 해도 정확한 자세나 정확한 동작을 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면 효과 보기가 쉽지 않은데, 이 웨이브케어 제품으로 간단하게 언제 어디서나 꾸준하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고, 만 알피엠의 진동으로 골반 저근을 확실히 강화하는데 아주 큰 기여를 하는 제품으로 여러 곳에 집중 케어하고 운동하는데 아주 유용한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포우먼 제품이나 포맨 제품보다 더욱 확장된 기능들로 인해서 범용성이 뛰어난 운동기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무게가 정말 가볍다 보니까 출퇴근하실 때도 차 안에 휴대하기가 굉장히 좋고요. 골반 저근을 케어할 수 있는 이 웨이브케어 V ten 모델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제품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